만약에 내가 어린이라면은 받고 싶은 선물. 닌텐도 스위치 받고 싶다. 뭐 받고 싶으세요? <laughs> 부스. 글라스 데코요? 일렉 기타. 무대. 저는 스마트워치. 삼단봉? 실바니안이 뭐야? 나 처음 들어. 깨끗한 오백억이요? 악문서. 주식을 선물로 받고 싶어요? 아, 일 년이면은 <laughs> 맨날 맨날 가겠다는 건가요? <laughs> 솔직히 이건 중요한 부분이지. 이거는 중요한 문제지. 음. 겁나 푹신하고 <laughs> 비싼 소파. 음, 어른 비연이 어린이날 하는 일. 친구 커플이랑 레이디 전용 술집 가기. 댄스. 순대 먹기. <laughs> 어린이들은 절대 안 먹는 순대 먹기. 암벽 등반으로. 예? <laughs> 쉬는 날이니까. 어허. 동심 찾기 위해 게임하기. jiju예지주 방송 보기. 장난감 쇼핑하기. <laughs> 오티티로 레즈비언 영화 보기. 늦잠 자는데? 오, 오케이, 오케이. 그럴 수도 있지. 부모님께 소리 듣기. <laughs> 레이디를 찾아 매칭 어플하기. 강가에서 치맥하기. 맞네. 어버이날 선물 고민하기. <laughs> 아, 이게 너무 현실적인 느낌이네요.
잠깐만.
구독해.